사람이 정말 엄청 많네요. 좋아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저희는 탈락입니다. 우! Sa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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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훌륭합니다. 예, 처음 보는 여러분들 모두 안녕하세요. 예, 친구들도 모두 모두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만난 사람들도 안녕하세요. 오, 오. 안녕하세요. 처음 만난 사람들도 안녕하세요. 오, 오. One, two, three, go! 처음 만난 친구 모두 안녕하세요. 친구들도 모두 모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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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만난 친구 모두 안녕하세요. 친구들도 모두 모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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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오, 여러분 안녕하세요.